저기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 있었는데 청설모가? 아, 여기 청설모가 있었는데 어디로 가는지 안 보여요. 아, 보자마자 뛰어왔는데, 야, 여기 청설모가 뛰어다니네. 안녕하세요. 캠핑 여행 전문 채널 빵이네 티비입니다. 오늘도 경기도 이 무장애 여행지로 가볼 만한 곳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경기도 부천에 있는 도당공원입니다. 야, 여기 굉장히 숲이 우거져 있어가지고 이 도당공원 같은 경우는 부천의 대표적인 이 공원인데, 도당공원 같은 경우는 이 무장애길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긴 하지만 어, 여기가 이렇게 도당공원 주차장입니다. 핸드레일도 없고요. 핸드레일이 없다 보니까 그런 촉지 안내도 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기 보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일반 주차구역이 이렇게 있긴 한데 주차장이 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것보다 대중교통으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저 앞에 도당공원에서 가장 유명한 백만송이 장미원이라고 있는데요. 저쪽에 안내도도 한번 보고 어, 백만송이 장미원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도당공원으로 올라오는 길도 경사로로 되어 있어서 보행약자가 이동하시기에도 큰 어려움은 없어 보입니다. 이 옆에 도당근린공원 안내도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거든요. 십일 번 있는데 주차장이 곳곳에 있는데 어, 주차 구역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제가 한번 둘러봤거든요. 그래서 대중교통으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백만송이 장미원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도당 수목원까지 있고 야외 공연장, 뭐 물놀이형 놀이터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큰 규모의 공원입니다. 먼저 백만송이 장미원부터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백만송이 장미원입니다. 장미 같은 경우는 이제 초봄 정도에 피잖아요. 근데 그때는 거리두기로 인해서 여기가 폐쇄됐었거든요. 이 장미가 질 때가 되니까 다시 개방을 해놨습니다. 그래도 저는 장미가 완전히 다 져 있을 줄 알았는데 조금씩 피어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조금씩 장미가 피어 있습니다. 이 앞에 화장실이 있는데 그 장애인 화장실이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있는 것 같네요. 장애인 화장실이 이렇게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장애인 화장실은 이렇게 별도로 갖춰져 있습니다. 예, 이 앞쪽에도 주차장이 있긴 한데 이 앞에 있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장애인 주차구역이 별도로 없고요. 이런 식으로 계단으로 되어 있어서 어, 이쪽에다가 주차하시면 조금 보행약자분들께서는 불편하실 겁니다. 야, 저 위쪽으로는 아직도 장미가 활짝 피어있네.
그런데 이렇게 계단으로만 되어 있는 곳도 있어가지고 구석구석 둘러보기에는 조금 어려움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큰 보행로에는 이런 식으로 어, 턱 없는 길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 앉아서 쉬면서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어, 여기 보면 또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이 도당공원 백만송이 장미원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내년에는 꽃 필 때 꼭 와야겠습니다. 예, 장미원, 백만송이 장미원 구경하고요. 이번에는 무장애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는 숲속에도 데크길로 되어 있어가지고 걷기가 조금 더 편할 거거든요. 보행약자분들은 그쪽에서 산책하시기에 더 좋을 겁니다. 야, 여기 굉장히 숲이 우거져 있어가지고 <laughs> 부천에 이런 곳이 있었나 할 정도입니다. 여기 보면 나무 그늘 밑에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단 없는 길로 와가지고 어, 여기다가 뭐 돗자리 깔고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이 도당공원에는 이렇게 또 물놀이장도 있긴 한데 지금 사실 물놀이장은 어, 운영을 하고 있지 않고요. 물이 없어서 그냥 놀이터처럼 보이는 공간이 있네요. 야, 저기 보세요. 저기 숲이 우거져 가지고 아니 보이질 않네요. 여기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아까 그 장미원도 보셨겠지만 이 장미꽃 앞에서 이렇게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조경이 잘 가꿔진 공간에서 쉴 수도 있고, 여기가 그 무장애길의 시작입니다. 이 무장애길 진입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평지를 따라서 진입을 할 수가 있고요. 일반인들은 이런 계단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야, 이게 무슨 나무지? 삼나무인가? 여기가 수목원이네요. 수목원에 살고 있는 나무들 해가지고 뭐 노각나무, 벚나무, 때죽나무, 층층나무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숲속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행약자분들도 여기를 같이 누릴 수 있다는 게 이 무장애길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합니다. 저는 사실 부천시에 살고 있는데 도당공원에 와보긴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장애길이 잘 되어 있는지는 몰랐습니다. 아, 이렇게 곳곳에 둘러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길이 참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쭉쭉 뻗어 있는 길로 가가지고 숲을 같이 누릴 수 있어요.
아, 그런데 아쉬운 점은 핸드레일은 따로 보이진 않네요. 그 핸드레일에 보통 시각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게 있기도 한데, 도당공원 같은 경우는 이 무장애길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긴 하지만 핸드레일이 없다 보니까 그런 촉지 안내도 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기 이렇게 걷다 보니까 어디 멀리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부천이 아니라 어디 진짜 멀리 산책 나온 것 같네. 야, 여기 아주 공간 끝내주네. 여기 나무 그늘 아래서 그냥 앉아만 있어도 힐링이 되겠는데요, 여기는. 와, 이렇게 나무들이 우거져 있는데 이 아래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무장애 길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도당공원 경기도 무장애 여행지를 어떨까 제가 같이 둘러봤는데요. 어, 전체적으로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장애인 주차구역이 있고요, 장애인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이 무장애 길이 있어가지고 숲속도 같이, 어, 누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어, 그리고 어떤 백만송이 장미원이라든지 어린이 놀이터, 쉴 수 있는 공간도 참 많고 해가지고, 어, 무장애 여행지로 손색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경기도 무장애 여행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빵이네가 구독자님들의 안전한 캠핑하고요, 즐거운 여행을 응원합니다. 빵이네 캠핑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행할 때는 반드시 방역 수칙을 준수하면서 여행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